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팔월 팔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민주당에게 금투세 폐지 민생 토론을 하자고 재차 제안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보시죠.
최근 어, 이 주가 폭락과 관련해서 금투세 폐지 여부에 대한 어, 국민들의 관심이 대단히 큽니다. 저는 건강한 정책 논의라고 생각합니다. 정책 논의는 뜨겁고 정교하게 어, 끝을 볼 때까지 해야 합니다. 누가 공방이 이어지는 과정에서 흐지부지 되는 게 아니라 이 정책 논의의 결과 국민들께 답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좋은 정치의 음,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죠. 어, 토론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는데요. 어, 당초 금투세 관련 토론은 더불어민주당이 잡았던 것이고요. 음, 단 하루에 해외발 주가 폭락으로 인해서 어, 이걸 취소하셨죠. 그래서 저는 어, 저, 어, 정책적 토론을 위해서 우리 국민의힘과 같이 하자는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의 어, 이 그 토론을 주시하셨던 어, 임광현 의원께서 음, 그럴 거면 어, 당대표인 저와 회계사 출신 어, 직, 당대표 직무대행인 박찬대 대표가 어, 당장이라도 토론하자라고 구체적인 제안을 주셨고, 음, 제가 그것을 받아들인 겁니다. 아, 흐름이 이렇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어, 실망스럽고 놀랍게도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본인들이 하셨던 토론 제의를 어, 없애고 그냥 뭐 국민들이 보시기에 도망가셨다고 할 수밖에 없을 만한 상황을 만드셨습니다. 실망스럽다는 말씀드리고요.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어, 더불어민주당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도로, 토론자로 금투세 문제에 대해서 민생 토론하자는 말씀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